자, 여기는 민생회복지원 됩니다. 자, 저희는 캡리스 방식이고요. 비가 엄청 옵니다. 휘발유 6만원치 넣어보겠습니다. 그 소비 쿠폰, 네, 소비 쿠폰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. 아, 좋네. 여기가 어디 주유소냐? 저는 S-오일 파거든요. 그래서 단가는 1664원입니다. 여기가 시몬스 맞은편 쌍촌동, 네, 쌍촌동 시몬스 맞은편 S-오일 민생 쿠폰이 됩니다. 네, 민생 쿠폰이 되고.